소화가 정말 잘 되는 음식이 있을까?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된다고요? 소화가 잘 안 될 때 어떤 음식을 먹어야 편해질까요? 첫 번째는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위 점막을 부드럽게 진정시키고 섬유질이 풍부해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. 칼륨이 많아 근육 운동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. 두 번째는 파인애플입니다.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천연 소화 효소가 들어있어 단백질 분해를 촉진합니다. 그래서 고기를 먹은 뒤 함께 먹으면 위와 장이 훨씬 편안해집니다. 세 번째는 요구르트입니다. 요구르트 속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 소화 흡수를 개선하고 복부 불편감을 줄여줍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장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는 생강입니다. 생강은 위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효소 분비를 돕습니다. 더부룩함을 완화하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 예로부터 소화에 좋은 식재료로 쓰여왔습니다. 다섯 번째는 쌀죽입니다. 부드럽고 자극이 적어 위에 부담을 덜 주며 소화가 잘 됩니다. 특히 소화가 약해졌을 때나 병후 회복기에 좋은 음식입니다. 여섯 번째는 오트밀입니다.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 장 운동을 돕고 속을 편안하게 합니다. 아침 식사로 오트밀을 챙기면 하루가 훨씬 가볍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는 사과와 배 같은 부드러운 과일입니다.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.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허브티도 추천합니다. 특히 페퍼민트 티는 위 근육을 이완시켜 소화 불편을 줄여주고 카모마일 티는 위산 분비를 조절해 속을 편하게 해줍니다. 모든 분의 속 편한 하루를 응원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즐겨 먹는 소화 잘 되는 음식도 공유해주세요.